자, 애니메 코인 홀더분들 그리고 코인대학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책임지는 코인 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3월 27일 목요일이에요. 현재 시각은 이제 2시 31분이고요. 오늘 출근하는데 날씨가 어제보다 좀 더 풀린 것 같더라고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이 코인들도 빨리 날씨처럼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도 여전히 이 애니메 코인 분석을 해볼 겁니다. 이 애니메 코인이 굉장히 의미 있는 흐름이 나와 주었죠. 자, 바로 어제 우리가 설정했던 이 추가 상승 목표가 35원대를 넘어서는 상승을 보여준 후에 현재 다시 30원대 중반으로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기술적 흐름 그리고 전략 정리 그리고 또 똑같이 지지와 이제 저항 구간 이런 대응법 위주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애니메코인 관련 뉴스 그리고 현재 crypto 시장 이슈들 준비해 보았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자, 그 전에 영상 하단 부분에 좋아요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지금 바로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버튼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구독 중이 아닌 그냥 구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면 아직 구독 안 하신 거니까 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해 주셔야 제가 올리는 영상 누구보다 빠르게 좋은 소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애니메 코인의 이 좋은 흐름과 같이 기분 좋게 녹화할 수 있는 이유는요, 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덕분입니다. 자, 그래서 부탁 하나 드리자면 여기 내려와 보시면은 이렇게 댓글 작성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댓글에 화이팅 딱 세 글자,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자, 화이팅 한마디 남겨주시면 더 힘내서 꾸준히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며칠 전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브리핑 도와드렸습니다. 이 30원 구간에서 안착을 보여주면 1차 목표가는 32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추가 상승했을 때 2차 목표가는 35원대까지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보시면요, 어제 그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다시 눌림이 나오고 있는 흐름이죠. 자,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뭐 걱정할 필요 있겠습니까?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오히려 이런 상승 후에 나오는 자연스러운 차익 실현 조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전략 기억하실 거예요. 절대로 한 번에 오르는 코인은 흔하지 않습니다. 오르면은 눌리는 구간이 있는 거고, 눌림이 있어야 또 오르는 게 정상적이고 건강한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100% 모든 애니메코인 투자자들이 이 위를 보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저희는 이 3월 21일에 26.5원대에서 1차 매수를 진행을 했었죠. 자, 이 30원대까지 오는데 지금 거의 한 일주일 가까이 걸렸어요. 자, 이 일주일 동안 누군가는 28원에 만족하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다른 누군가는 또 29원에서 30원, 이 사이 구간에서 만족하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모든 투자자들이 이 위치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인 거예요. 자, 지금은 바로 그런 정상적이고 건강한 흐름 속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5에서 10% 먹고 나갈 거 아니고, 그러려고 지금 이렇게 멘탈 컨트롤 하면서 꾸역꾸역 버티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26.5원대 아니면 더 저점에서 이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도 최소 20% 수익 내고 계실 텐데 뭐하러 버티고 있겠습니까? 자, 여튼 차트 분석 얘기로 돌아와서 현재 눌림이 이 30원대 중반에서 움직여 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자, 왜냐하면 이전에 우리가 돌파했던 이 강력한 저항 구간 30원에서 31원대, 이 구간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어야 상승 추세를 이어가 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유심히 체크해야 할 구간은 자, 이 30, 31원 부근. 자, 여기가 이제 지지 구간이 돼 주는지 아닌지 한번 잘 보셔야 하고요. 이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다시 들어와 준다면 이번 눌림은 오히려 추가 상승을 위한 건강한 조정으로 볼 수 있겠죠. 자, 반대로 만약에 이 구간에서 지지를 실패하고 하락이 나온다면요, 추가적으로 28.5원에서 29원 부근대까지 재조정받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무리한 추가 매수보다 좀 지지 확인을 해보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자, 현재 상황별 대응 전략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 기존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홀더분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일부 익절하시고 나머지 홀딩 하시면 될 것 같다. 특별한 액션 취할 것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진입하기보다는요, 우리가 이제 설정한 지지 구간 있죠. 이 30원에서 31원 부근, 여기서 안정적인 반등이 나와주는지 확인해 보고 진입하시면 되겠고요. 이 31원대에서 추격 매수 진행하신 분들은요, 만약 이 30원 라인이 무너진다면 보유하고 계신 개수를 좀 축소 조절하는 대응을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흐름 체크 포인트도 같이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 30원 중반대에서 지지 여부와 거래량 체크해 보셔야 하고요.
자, 만약에 이제 두 번째로 지지 성공을 해준다면 다시 한 번 더 35원대 돌파 가능성 열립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30원대를 이탈을 해준다면 28.5원대까지 재조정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무리한 추가 매수보다 확실한 지지를 확인 후에 대응하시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하죠. 이 코인대학교 채널을 구독합니다. 자, 구독하시고 멘탈 케어 받아보시면서 이 코인리더 박서준과 함께 전략적인 대응 한번 배워봅시다. 자, 이 정도로 정리 도와드리고, 자, 뉴스 정보 전달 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손실하신 시드 제가 복구하실 수 있게 좀 작게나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하루하루 10에서 15%에 해당하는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급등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공유드리는 내용 보시면요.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 등 상세하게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소통방이고요. 이제 소통방 입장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지금 보이시는 010-2702-4044로 성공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비나 금전 요구 일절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제가 혹시나라도 머리에 나사가 하나 풀려서 여러분들께 10원이라도 한 장 요구 드리면 저한테 그냥 욕하시고 바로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제가 공유 드리는 내용 보시면요. 자, 3월 27일 오늘입니다. 박 팀장의 필승 단타 종목이라고 해서 오전 8시 36분에 세이프 종목 추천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금일 오전 9시 이전에 자율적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며, 이 목표 수익률은 10에서 15% 수익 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고 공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 수익률 도달하면은 추가 공지 공유 드리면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뭐 해야겠습니까? 뭐 당연히 검증의 시간 가져야겠죠. 자, 업비트의 세이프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3월 27일 오전 9시부터 10시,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해서 총 23%에 도달하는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물론 제가 추가 공지로 12% 상승 구간에서 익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지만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은 본인이 가격을 의도적으로 끌어올리지 않는 이상 이 윗꼬리, 이 꼭대기에서 먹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에서 15% 수익권 들어오자마자 제가 익절 추천드린 거고요. 자, 그래도 하루에 10에서 15% 수익이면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종 이거 조작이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거 이미지 아닙니다. 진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 수정을 진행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했다라는 문구가 뜨고 있어요. 그리고 포토샵 이미지면 당연하게도 스크롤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겠죠.
자, 보시면 27일 오늘뿐만 아니라 21일 그리고 20일 19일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추천 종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의미로 제가 폭죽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익 10% 내셨다고 치고 원금 100만원으로 30일 동안 매일같이 10% 수익률 가져간다고 하시면요. 초기 자금 100만원이 1745만원이 되는 경험을 시켜드릴 겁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 첫째 날은 수익금이 10만원으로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복리 이자처럼 불어나게 되고 이 30일 차에는 하루 수익금만 158만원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돈 100만원으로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손실 보신 금액 회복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 밤마다 여러가지 지표 이용하고 분석해서 아침마다 100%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하셔서 꼭 저랑 성공적인 투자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이미지 안에 보이는 번호 010-2702-4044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혹시나라도 이 텔레그램 설치가 귀찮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문자로 급등, 문자로 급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급등 코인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애니메 코인과 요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뉴스들 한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3월 26일 수요일 6시 50분에 올라온 뉴스예요. 자, 오늘 3월 27일에 아즈키에서 이제 카드게임 스타터 덱을 출시했습니다. 자, 일단 아즈키가 무엇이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즈키는요, 이 미국의 치루랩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 브랜드예요. 자, 완성도 높은 일러스트로 이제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고, 아즈키의 그림들은 이 평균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면서 좀 짧은 시간 동안 높은 금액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런 브랜드에서 이런 실물 콘텐츠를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 실물 콘텐츠라 하면은 이 카드 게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브랜드에서 이제 NFT 보유자들이 먼저 이 게임을 살 수 있는 사전 주문이 열렸어요. 자, 근데 그걸 구매하려면 이 애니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아즈키가 NFT 그림에서 진짜 콘텐츠 세계로 확장하려는 try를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이 아즈키는 일단 캐릭터 NFT 이걸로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는 그 캐릭터로 만든 카드 게임을 출시를 했고요. 이걸 결제하거나 다양한 다른 플랫폼을 활용하려면 이 애니메 코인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 말인 즉슨 이 애니메 코인은 이 아즈키 세계관 안에서 쓰이는 실제 화폐처럼 굴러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콘텐츠 플랫폼을 확장 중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그 안에서 실제로 사용되는 핵심 코인이 바로 애니메 코인이다 라는 뜻인 겁니다. 만약 이 아즈키 브랜드가요, 현재 X 팔로워 수만 봐도 현재 435만 5천 명에 도달합니다. 점점 인기가 늘어나고 있고 이 브랜드가 성장을 한다면 이 아즈키 세계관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애니메 코인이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전달드리고 싶었고요. 다음은 이 전체적인 암호화폐 관련 뉴스입니다. 현재 이제 미국 상원이 이 국세청에서 만들었던 디파이 브로커 규정을 철회한다라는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찬성 70표 그리고 반대 28표로 통과가 되었고요. 현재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 절차만 남은 상태예요. 자, 이 디파이 브로커 규정은요, 디파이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디지털 자산을 팔 때 얻는 수익을 신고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쉽게 말하면 이 세금 신고 같은 거죠. 자, 이게 시행이 된다면 개인이나 소규모 프로젝트들이 큰 부담을 가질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업계는요, 항상 규정 철회를 요구해왔고 이번 상원에서 철회안이 통과가 된 겁니다. 트럼프가 이제 서명만 하게 된다면 진짜로 폐지가 되는 거죠. 자, 이게 폐지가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로 이 규제가 완화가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얻을 수 있겠죠. 자, 특히 디파이 관련 토큰, 뭐 에이브 혹은 유니스왑 같은 이런 코인들은 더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겠으며, 불확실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눌려있던 이 가격들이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이 기관 투자자들 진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자, 미국에서 이 디파이를 규제하면 기관들이 쉽게 들어오기가 좀 힘든데, 이번 조치로 인해서 미국이 생각보다 우호적일 수 있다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기관 자금이 유입이 될 수 있겠죠. 물론 단기적으로는요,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기대감일 수 있겠지만, 확실한 건 중장기적으로 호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도 좀 더 좋은 흐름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